지지를 유보하겠다. 부동층으로 간 분 중에서 상당 부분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겁니다. 예, 윤석열 지지율이 지금 최근에 부쩍 늘고 있다 하는 얘기, 예, 열흘 전에도 제가 관련 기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는데요. 네, 최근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집권당 내에서 크게 헛발질한 내용이 별로 없죠. 뭐 치열한 이 갈등 관계라든가 또는 당대표라든가 이 원내대표가 민심과 동떨어진 언행을 했다거나 이런 헛발질을 한 사례가 별로 없죠. 네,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는 이낙연이 들어오면서 이제 친명과 비명계의 갈등이 상당히 전초전 단계를 하면서 여러 가지로 지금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정책적으로도 상당히 지금 네 번째 이슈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2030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연이어서 내놓고 있습니다. 집권당이 소확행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거창한 얘기가 아니라 마치 1,000원 대학생들이 아침밥은 거의 굶고 오더라 라는 게 착안을 해서 본인이 1,000원만 내면은 학교나 정부에서 그 이상의 지원을 해서 한 5,000원, 6,000원짜리 그 정도 질 높은 식사를 할 수 있게끔 그게 지금 24개 대학에서 실행이 됐는데 지금은 거의 전국적으로 한 100개에 7, 80개 가까운 7, 80개 이상의 대학에서 그거를 채택을 하고 실행이 됐다고 그러죠. 바로 그런 겁니다. 2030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디를 가장 가려워하는지 그것을 톡톡 긁어주는 그런 정책이야말로 사실은 아주 뭡니까, 비용 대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김차고님, 윤다정님, 네, 윤다정님, 박경련님, 송기보 헛발질, 예, 송기보 님도 들어오셨다는 얘기인데 글쎄요, 강하게 원칙을 지킬수록 지지율이 느는 게 맞나 봅니다. 우리 지빌님, 네, 윤다정님 어서 오세요. 우리 박경련 스패너님, 네, 아시아투데이 많이 알려야겠네요. 이런 좋은 방송 많은 사람들이랑 공유하고 싶어요. 낭만치킨님이 아주 좋은 메시지를 보내주셨네요. 네, 이런 좋은 방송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싶다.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낭만치킨님. 네. 실제로는 지지율이 더 높다고 저는 봅니다. 여론조사 기관들이 낮게 조작을 하는 거죠. 유비님이 여론조사 기관들의 그 맹점 그리고 기울어지는 운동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네요. 네, 세 번째 이슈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율 급등을 했는데 43.6%까지 올랐다 하는 얘기입니다. 43.6%. 예, 지지율은 사실 수치 그 자체보다도요. 예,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까? 트렌드, 예, 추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43.6이면 어떻고, 예, 42.8이면 어떻고, 더 43.9면 어떻습니까? 단지 지난주에 비해서도 올라가더라. 추세가 여러 지금 오늘 소개할 그럴 여론조사뿐만 아니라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2주 전보다는 지난주, 지난주보다는 이번 주의 여론조사가 올라가더라. 이런 추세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지금 오늘 제가 갖고 온 여론조사는요. 예, CBS 노컷뉴스가 RN서치, 예, 여론조사 업체입니다. RN서치에 의뢰해서 지난달 말 30일 전국 18세 이상 남녀 1014명, 대개 1000명 대상으로 여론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2000명, 3000명이면 더 정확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여론조사를 하는데 돈이 들어가니까 대개 적정 수준이 1000명 정도인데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1014명이라고 했는데 1014명의 전화번호를 뽑아서 요 사람들만 대상으로 하는 거냐. 즉 여기서 응답률이 사실은 뭐 3%, 5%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1014명 중에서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빼고 불과 소수만 갖고 조사를 한 거 아니냐라고 헷갈리신 분이 있는데요. 이럴 때 1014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했다는 얘기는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빼고 응답할 ARS면 누르고 또 면접원 조사하면은 대답을 하고, 예, 응답을 한 사람들이 바로 1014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응답자가 1000명에 이르기까지 계속 3일이고 4일이고 진행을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아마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이럴 때 1000명 또 1014명인 응답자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응답자가 여기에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은, 예, 하루나 더 이틀 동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여론조사가 진행이 된다는 점, 이걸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그럴 사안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전국 1014명 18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를 했더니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평가가 지난주 대비 3.3%가 올랐다. 3.3%포인트. 예, 그건 알죠, 여러분? 퍼센트와 퍼센트포인트. 퍼센트포인트는 그대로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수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퍼센트는 100분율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43.6%까지 나왔다.
예, 이렇게 되면은 최근에 여론조사한 것 중에서 가장 지금 높은 수치가 나타나는 건데요. 예, 바로 이 지지율을 견인을 한 것이 TK입니다. TK. 대구 경북에서 무려 14.7이나 크게 상승을 했다. 대구 경북에서 14.7 상승을 했고요. 또 보수라고 응답을 한 사람들 중에서 6.4% 지지율 올랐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을 뽑고 윤석열을 선택을 하고 그 뒤에 윤석열 정부라든가 각종 집권당의 이 뭡니까 좌충우돌 뭐 이런 걸로 지지를 철회한 사람 중에서 지지를 그렇다고 뭐 민주당을 지지를 한 건 아니고 지지를 유보하겠다 부동층으로 간 분들 중에서 상당 부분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 겁니다. 네, 또 최근 정부의 교육개혁 추진과 그 과정에서 일타 강사들에 대한 세무조사 이런 이슈가 여론에 상당 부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걸로 보인다, 이렇게 여론조사 업체는 분석을 했고요. TK 지지율 상승으로 볼 때 보수층이 점점 점점 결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까지 지지정당은 더불어민주당이 1%포인트 하락한 42.1, 국민의힘은 2.9% 상승을 했는데도 40.5, 민주당은 42.1, 국민의힘은 40.5, 거의 뭐 큰 차이는 안 되지만 아직도 민주당이 살짝 앞서는 결과, 그러니까 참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도가 얼마나 열악했는지 우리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민주당의 지지율 하락은요, 30대, 40대, 3040에서 뚜렷하게 지지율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지역에서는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에서의 하락이 큰 영향을 미쳤다. 반대로 국민의힘의 지지율 상승은 뭐가 견인을 했냐? 30대 13.5%포인트, 남성 7.2%포인트, 즉 30대 남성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최근 정부의 교육개혁 추진, 그리고 일타 강사들의 세무조사 이런 것들, 이른바 공정 이슈가 다시 불붙으면서 30대 남성들이 국민의힘 지지 쪽으로 많이 이동을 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지지율이 43.6%면은 어떻습니까? 48.7이었죠. 윤석열 지지 대선 때 지지율이. 그러면 이제 거의 수치를 향해서 지금 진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뭡니까? 시간은 다 조금 더 걸릴 테죠. 그렇지만 한두 달 내에 지지율 회복도 충분히 가능하다. 예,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의는 살아있다님, 낭만치킨님, 도인님, 유빈님, 현킴님, 예, 국민이 여의도 연구원 여론조사 선관위 전화번호를 받는다니 참 어이가 없네요. 네, 저 얘기는 조금 설명을 드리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죠. 예, 자체적으로 여론조사 기관이 이렇게 하려면은 실제로 어디 뭡니까 KT나 SK텔레콤 이런 그 통신사, 여러분이 갖고 있는 핸드폰 그 관리를 하는 통신사에서 받아오면 되는데 왜 하필 신뢰도가 땅에 떨어진 선관위에서 받아오냐 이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 있다는데 아마 저것도 선관위를 통하지 않고 직접 받을 그럴 시스템 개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 네, 조금 정의는 살아있다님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